오키나와에 있는 오리온 맥주공장입니다. 오키나와에서 오리온 맥주는 부산의 대선소주처럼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어요. 어디를 가던 오리온 맥주가 있을 만큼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오리온 맥주공장은 예약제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서 날짜를 선택하고 간단한 인적사항을 작성하면 예약할 수 있어요. 여러 맥주 공장을 다녔지만 아무래도 맥주 공장 견학 이유는 마지막에 공장에서 바로 만들어진 생맥주를 시음하는 것이 가장 주목적이라고 볼 수 있죠. 오키나와를 처음 와보셨다면 여기는 정말 필수 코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음 맥주 포함 공짜이기 때문에 안 올 이유가 없겠죠? 예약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기다리면 가이드가 나와서 저희를 안내해 줍니다. 사진이나 영상 촬영이 안 되는 곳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 부분 담을 수밖에 없었어요. 엄청난 맥주가 생산되고 있네요. 이것도 약간 빈티지 느낌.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굿즈를 파는 기념품 샵이 있어요. 드디어 시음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때가 진짜 떨리는 순간이에요. 오리온 맥주 맛은 사실 좀 밍밍한 편이에요. 목 넘김이 부드럽다는 장점이 있는데 강한 맥주의 맛을 즐기시는 분들은 좀 싱겁다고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한 바퀴 도니까 목이 타서 더 꿀떡꿀떡 잘 넘어갔습니다. 자, 이제 다시 출발을 해볼까요? 충분히 휴식을 취한 다음 코끼리 바위 만좌모로 갔어요. 차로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바닷길을 따라가면 만날 수가 있는데 한창 공사 중이더라고요. 여기는 그 오키나와 대표 관광지라고 하는데 코끼리 바위가 굉장히 유명해요. 코끼리 바위보다도 더 좋았던 거는 이렇게 풍경이 좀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고 산책로가 좋았었습니다. 특히 석양이 질 때 아름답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럴 시간은 없어서 그냥 있는 것만 봤어요. 만좌모라고도 불리는데 만좌모라고 불리는 이유는 코끼리 이름이 만좌모가 아니라 만명이 앉을 수 있을 정도로 넓고 평평한 벌판이란 뜻이래요. 저게 코끼리예요. 코랑 입. 보이시나요? 저기 길다란 게 코, 그리고 입, 웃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 바위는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이름이 없는 절벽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또 돌덩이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잘 구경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먹방이 시작됩니다. 맛있는 철판 요리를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